자, 안녕하세요. 보든지 말든지의 똥피디입니다. 오늘도 한번 이 탄 몸통과 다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시간 아니고요. 자, 바로 아이언맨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자, 이거 준비물 설명 없이 그냥 듣고 오셨, 그냥 보고 오셨죠? 자, 여기까지 만들었어요. 목까지. 몸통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빨간색 출격합니다. 이 노란색 부분에 이렇게 끼워주시고, 자, 여기에서 모르시는, 여기에서 아이언맨을 지금 머리는 왜 안 올렸냐, 이런, 왜 찾았는데 안 보이냐 이러실 수 있으니까 여기, 여기 있으니까 찾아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아래 있죠. 그 다음에 옆에다가 검정색 두 개 붙여줄게요. 아니, 한 개씩 붙여줄게요. 두 개 붙여주면 난 안, 제, 안 되니까. 자, 이렇게 됐죠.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연속 촬영이에요. 그 다음 빨강, 빨강, 검정, 검정. 자, 이렇게. 자, 여기 검정을 달게요. 몸통까지 오면서 좀 헷갈려지네요. 이 탑 쌓을 때는요, 처음에는 줄 형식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그냥 쌓으시면 돼요. 옆에다가 빨강 두 개씩, 두 개씩입니다. 한 개, 한 개씩이 아니고 두 개씩. 자, 이렇게 하시면 되셨으면 노랑 한, 노랑 두 개, 검정 두 개, 옆에다가 하나씩 꽂아줄 거예요. 노랑, 검정. Oh my god.
자, 이렇게 됐죠? 자, 이 상태에서 팔이랑 동시에 나가는 줄이 나오네요. 자, 이때부터는 좀 다르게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단은 이 가슴에 나오는 그 레이저 부분, 그 부분부터 만들어 볼게요. 일단 제가 지금 다른 걸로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게 시청자 여러분이 보시는 게 더욱 편하시겠네요. 자, 그 다음 양옆에도 자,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계속 빵댕이들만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완성됐죠? 그럼 옆에다가 빨강, 아, 여기도 빨강 넣어야 하는구나. 대신, 아, 여기 말고 여기부터 일단 넣을게요. 저는 옆에다가 빨강 넣고, 아, 확, 마, 아휴, 겨우 켜졌네요. 자, 여기엔 빨강, 빨강 여기다가 그다음 옆에다가는 노랑을, 오랑을 껴주고 검정 두 개를 꽂아줄게요. 헛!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노랑 지금 빼가지고 검정을 하셔도, 검정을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개고생하는 길을 선택했는데 이건 안 되겠네요. 자, 방금 전에 보셨죠? 이렇게 계속 붕 떠요. 안 그럼. 이게 탑쌓기의 단점입니다. 방금 전에 분명히 보셨죠? 이게 분리할 때가 매우 힘듭니다. 분리할 때는 분, 분리할 때는 부모님의 도움이나 그냥 힘으로 빼시, 빼세요. 자, 어, 옆에다가 흰색을 두 개씩. 자, 이쯤 되니 중간 점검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검정도 두 개 껴줄게요. 흰색 옆에.
얘는 좀 팔이 안 예뻐요. 근데 구독, 좋아요 거기에다가 옆에다가 붙여주면 괜찮습니다. 뭔가 깐지가 납니다. 깐지, 깐지. 어린 친구들은 모르겠죠. 자, 검흰입니다. 검흰, 요 아래에 있는 거. 아래에다가 검, 흰, 그 다음 노노노 검이네요. 노노노 검. 노, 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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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마지막 검. 똑같이 옆에다가 검, 엔아이 검, 검인데? 검이라고 말해놓고는 지금 어이없게 흰색을 넣었어. 검, 흰, 노노노, 검, 노, 노노, 노노 만들어주고 노노노까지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당연히 만들어줬어. 자, 이렇게 완성되셨으면, 자, 이거 산 넘어 산이네요. 자, 검정색 센터에 넣고 그다음 양옆에다가 빨강을 넣어주세요. 검정, 아니 빨강 <laughs> 넣어주시고 양옆에다가 노랑을 두 개씩 넣어주세요. 두 개씩입니다. 한 개씩 아니고. 짜짜짜. 자, 이렇게 완성됐으면 검정, 검정, 빨강, 빨강, 빨, 검정, 검검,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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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이네요. 일단 천천히 검검, 노노노였는데 빨빨빨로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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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옆에도, 아이고 흔들흔들. 자, 이 상태에서 노랑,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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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옆으로 쭉 가볼게요. 노, 하, 검검, 검검, 빨빨빨, 검. 어우, 이거 안 잘리는 거 나왔네. 여기, 여기 투명색 보이시죠? 어쩔 수 없지 뭐, 새 걸로. 옆에다 검정색 끼우려고 했다가 안 됐어요. 그것도 그 투명색 안 잘린 것 때문에. 똑같이. 자, 이거 너무 진도가 느린 이유가 힘드네요. 그냥 여러분 때문에 힘든 게 아닙니다. 센터에 노랑, 일단 양옆에 노랑 노랑, 그 다음 두 개씩 검, 음, 검정이래. 말이 헛나와. 빨강, 빨강, 또 반대쪽에 또 빨강, 빨강, 그 다음 노랑, 노랑, 검정 네 개 연속으로 검정, 검정 두 개 더 됐다. 여기도 네 개를 해볼까요? 지금 엄지랑 검지 너무 아파요. 자, 이렇게 됐죠? 음, 그 다음 하체네요. 얘 줄이 짧아지네요. 자, 빨강, 양옆에 두 개 더, 센터에다가 빨강, 양옆에 빨강 두 개 더, 한 개, 두 개. 어우, 목소리가 작아져가지고 좀 높게, 높게가 아니고 소리를 크게 해볼게요, 제가. 아유, 오프닝은 좋았는데. 자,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노랑 양옆, 하양 양옆에, 그 다음 검정 옆에, 여기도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검정 세 개, 센터에서 세 개. 자, 일단 센터에 검정 세워주고, 하양 세 개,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검정, 검정. 자, 여기에서 검정. 센터 없습니다, 이번엔. 드디어. 자, 옆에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그 다음, 그 옆에다가, 어, 그 다음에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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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그 다음 검정. 현재 지금 하체하고 있습니다. 하체. 이거를 세 개 더 만들어주세요. 오랜만에 편집. 자, 진짜 끝났습니다. 이제 네 개짜리 줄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고, 만들어주시면, 자, 아이언맨 완성되었습니다. 지금 부스터가 없죠. 얘는 부스터는 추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이!